자, 오늘은 여러 가지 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 우리 교재 125쪽부터 쌤이 한번 설명해 볼 건데 <clears throat> 책에 공식처럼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야. 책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런데 요거 꼭 공식으로 안 외워도 된다. 알겠지? 대신에 쌤이 설명하는 방식으로 이해만 하면 이거를 공식으로 외우지 않아도 여기에 나오지 않은 형태들까지 쉽게 외우지 않고 풀 수 있어. 알겠지? 그래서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시 보면 만약에 하나의 각이 이렇게 세타가 있을 때, 그치? 세타가 있을 때 우리는 삼각함수를 삼각비를 나타낼 때 x축으로 이렇게 직선을 내려가지고 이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봤었단 말이야. 맞지? 여기서 빗변분의 높이 사인 세타, 빗변분의 밑변 코사인 세타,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생긴 형태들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여기에 뭐 2n파이라는 거, 요 n은 정수야. 뭐 2파이가 될 수도 있고 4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어떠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2파이는 360도지. 파이가 180도니까. 그래서 뭐 360도, 720도 이런 것들이 붙어 있을 때는, 자, 사실은 봐봐. 얘네들은 원래 이 세타가 있는 거에서 2n파이, 그러니까 한 바퀴 돌고 여기 세타 갖는 거, 두 바퀴 돌고 세타 갖는 거, 이게 마이너스라면은 반대로 돌고 그 세타만큼 갖는 거. 결국은 이 삼각형이랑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실 그냥 이 부분들을 그냥 지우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해가지? 그러면 마이너스 세타는 어떨까? 자, 쌤이 하는 방법을 잘 봐. 공식을 외우지 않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세타를 표현할 때는 조금 나지막하게 그려줘. 알겠지? 이게 세타면 마이너스 세타는 어디 쪽이야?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세타가 표현이 된 거지. 맞아? 그러면 너네들이 할 때 제일 먼저 뭘 따져주냐면, 우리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해서 여기에서의 사인 빗변분의 높이, 여기에서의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 여기에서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이런 거 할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그 값을 누구를 이용할 거냐면 여기에 1사분면에 있는 얘의 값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 얘가 그러면 제일 먼저 얘가 몇 사분면에 있는지 봐봐. 4사분면이지. 1, 2, 3, 4. 근데 여기에선 누구만 플러스야? 얼, 사, 앙, 코. 코사인만 플러스지. 얘만 플러스고 얘네들은 다 마이너스 값이 나오는 거야. 맞아? 부호를 1번으로 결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사인은 이것분의 이건데 여기에서 이 삼각형이 이거분의 이거 한 거나 여기에서 이거분의 이거 한 거나 크기는 어때? 값이 똑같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야. 코사인도 이거분의 이 빗변분의 밑변 하나, 이 빗변분의 밑변 하나 똑같지. 그래서 이건 코사인 세타. 얘는 탄젠트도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삼각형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들의 크기는 똑같지만 부호만 반대인 거야. 이해가지? 자, 그 다음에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뭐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얘네들은 똑같아. 아까처럼 이렇게 하나 그린 다음에 세타를 나지막하게 하나 그려. 됐지? 그런 다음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표현해봐. 파이는 얼마? 180도지. 180도에서 세타만큼 가봐. 요렇게 가지. 파이에서 세타만큼 간 거야. 그럼 쌤이 제일 먼저 뭐 하라 했어? 부호 결정. 얼, 사, 안. 탄젠트만 플러스야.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그치? 그 다음에 봐봐. 여기에서 이제 사인을 따질 때도 빗변 이거분의 이거. 근데 이거분의 이거는 이거분의 이거랑 값은 똑같잖아. 그치? 삼각형 모양이 똑같으니까 여기가 세타면. 그치? 그러니까 사인은 사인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사인 값을 갖다 쓰는 거야. 여기. 부호만 달라지는 거지. 코사인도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거분의 이거 똑같잖아. 그치? 이렇게. 탄젠트도 똑같아. 얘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지 봐봐.
세타를 그려놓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파이가 여기잖아. 여기에서 마이너스면 이쪽으로 가야지. 그치? 얼싸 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근데 봐봐, 여기에서도 이 모양이나 여기에 빗변분의 높이 한 거나 여기에 빗변분의 높이 한 거나 똑같지? 그래서 얘를 갖다 쓰는 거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한 녀석이 같으면 다 똑같아. 여기까지 이해가? 자, 그 다음 한번 볼게. 2분의 파이. 자, 지금부터 살짝 이제 뭔가 달라지는 게 보일 거야. 쌤이 나지막하게 그리라 했지? 그래야 잘 보인다. 그려놓고 2분의 파이는 어디야? 90도지. 그래서 여기에서 세타만큼 가면 요만큼. 여기에서 세타만큼 가면 요만큼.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 있던 게 이렇게 일어선, 이렇게 누워있던 모양이 일어선 모양으로 바뀌었지, 그치? 이 각들은 <clears throat> 삼각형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자, 그러면 쌤이 일단은 제일 먼저 뭐? 부호부터. 얼싸, 사인만 플러스인 곳이니까 얘는 플러스, 얘네들은 마이너스. 자, 그런데 여기서 사인을 따져보면 빗변분의 높이. 근데 아까 이 값은 어디에서 봤던 거야? 빗변분의 이거 긴 거. 여기에서 봤던 거지, 그치? 이건 여기에서 뭐였어? 그렇지. 코사인 값이었지. 이거의 값을 갖다 쓰는 거야. 얘는 빗변분의 밑변 해봐. 여기에서 빗변분의 밑변. 코사인 값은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요 짧은 거. 빗변분의 요 짧은 건 여기서 누구였어? 그렇지. 사인 세타였어. 얘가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응? 아까 여기에서는 짧은 거분의 긴 변. 그럼 이걸로 표현을 하려면 긴 거분의 짧은 거의 약수지. 긴 거분의 짧은 거. 바로 그 약수가 아니고 역수지, 역수. 이거는 여기에서 긴 거분의 짧은 거. 누구였어? 탄젠트였지. 근데 짧은 거분의 긴 거 하려면 이거의 역수. 바로 아까 여기에서 구했던 탄젠트 세타의 분의 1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될까? 세타가 이렇게 돼. 그치? 그리고 2분의 파이 여기 있어. 그럼 여기에서 세타만큼 빼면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에 all 다 플러스야. 부호부터 항상 결정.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여기에서. 자, 아까 누워있던 모습이 일어서니까 사인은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은 사인이 되고 탄젠트는 분의 1이 되지. 똑같아.
그러니까 삼각형 모양이 위에 것들처럼 똑같으면 사인은 사인, 코사인 코사인, 탄젠트 탄젠트지만 삼각형 모양이 누워있던 게 일어서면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분의 1 이렇게 된다고. 얘가 자, 쌤이 해준 거를 이해를 하면 뒤에서 나오는 문제들 중에 예를 들어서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 뭐 이런 걸 만나도 쉽게 풀 수 있다고. 우리가 공식을 통해서 가면 이런 공식 없어. 그래서 얘를 2분의 3파이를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로 가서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내용 요거를 이용해서 바꾼 다음에 또 바꿔야 돼. 정석대로 가면. 근데 그렇게 하면 귀찮단 말이야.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쌤 방법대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세타 그리지, 그치? 2분의 3파이 어디야? 2분의 파이가 90도니까 9, 3, 27, 270도 여기지. 여기에서 세타만큼 가봐. 세타만큼. 그래서 이런 삼각형 보고 하는 거야. 맞아? 뭐부터 결정해? 부호, 얼사, 앙, 코. 코사인만 플러스인데 얘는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누웠던 게 섰으니까 사인은 뭐가 돼? 코사인이 돼. 끝. 얘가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다. 꼭 쌤이 설명한 이 공식들을 꼭 외워주고 그냥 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쌤처럼 그림을 그려가지고 외우면 굳이 외울 필요 없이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돼. 알겠지?